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 남자 급등남입니다. 10월 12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맨틀코인이고요. 전일 대비 약 11% 상승하여 현재 2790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 제대로 분석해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중요한 뉴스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XRP 고래들의 저점 매수가 포착됨에 따라 40% 급락에도 반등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XRP가 하루 만에 40% 넘게 급락한 뒤 대규모 반등세를 보이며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세가 확인되면서 단기 회복세가 강화되는 양상이라고 하는데요. 10월 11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스피커에 따르면 XRP 가격은 하루 만에 13% 하락하여 1.54달러까지 떨어졌으나 곧 반등하여 2.44달러에 거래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거래량은 하루 새 무려 357% 급증하여 215억 달러를 돌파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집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급락은 2025년 들어 가장 가파른 낙폭 중 하나로 선물 미결제 약정이 무려 1억 5천만 달러 줄어드는 등 파생상품 시장에서 대규모 청산이 발생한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XRP는 당일 주요 유동성 지지 구간을 모두 테스트했으며 분석가들은 유동성 정리가 완료될 수 있는 신호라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추가 상승 촉발 요인까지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10월 18일부터 21일 사이 승인 여부가 결정될 예정인 현물 ETF가 시장 모멘텀을 되살리는 촉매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미국 정부 셧다운 변수는 리스크로 남아있긴 하지만 이번 capitulation은 2017년 이후 두 번째로 긴 하락고리로 당시에도 대규모 반등이 뒤따랐다고 합니다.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이번 가격 하락은 투자자들의 현물 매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며 지난 한 달간 거래소 보유 잔고는 큰 변동이 없었고 이는 주로 파생상품 시장에서 과도한 롱 포지션이 청산된 결과로 분석된다고 합니다. 반면 고래 투자자들은 이 딥 구간에서 대규모 매수를 단행했다고 하는데요. 10억 개 이상의 XRP를 보유한 지갑들의 보유량은 239.8억 개에서 250.2억 개로 증가했으며 이는 약 10.4억 개, 현재 시세 기준 25억 4천만 달러 규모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거래소 잔고가 안정적인 가운데 고래 보유량만 늘어난 점은 이번 하락이 현물 매도보다는 파생상품 청산에 의한 것임을 뒷받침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사 잘 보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 흐름을 힘입어 고점 이상 쭉쭉 돌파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런 게 가장 궁금하셔서 영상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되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코인 하나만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코인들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모두 다 다르고요. 이거 모르고 코인하면 그게 바로 개미털기 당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개미털기 당하시지 않도록 제가 각 코인별 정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한 해 농사 한 달 만에 끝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정보로 뒤덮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바로 그 타이밍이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타이밍, 누구나 쉽게 잡고 싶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는 이 일을 업으로 삼고 매시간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업계 내부 소스와 빠른 정보망, 그리고 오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시세 흐름과 세력 움직임까지 분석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동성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코인판에서는 감으로 매매를 하거나 어디서 흘려듣는 정보만 믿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근거 있는 타점이 있어야만 높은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 코인시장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바로 말씀드리고 자료를 공개하고 싶지만 정보가 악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개한 분석한 자료와 정보를 마치 본인이 만든 것처럼 2차, 3차로 가공해서 금전적 요구는 물론 사설 리딩방으로 유도해 피해를 입힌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런 거 100% 사기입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리딩방 참여 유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코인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이는 010-5791-3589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 보이시죠? 저는 제가 뱉은 말 다 지킵니다. 이 높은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1000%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300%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두 수익률 모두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매 타점인데요. 같은 종목, 호재, 심지어 같은 시점에 정보를 접해도 어떤 분들은 1000% 수익을 내고 또 어떤 분들은 300% 수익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단 하나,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왔느냐, 이 타이밍을 잘 잡은 분들은 세력과 함께 움직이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고, 망설인 거나 혹은 뒤늦게 주변 반응을 보고 뛰어든 분들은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전문 트레이더인 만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타이밍 잘 잡게 도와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빠른 판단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경험 많은 전문가의 리딩입니다. 오늘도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진짜 무료입니다. 일단 한두 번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따라오시고 아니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먼저 테스트하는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 꿀정보면 혼자 돈 벌지 왜 굳이 나눠줘요? 남 좋은 일 시키면서 리스크까지 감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진 정보와 노하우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튜버로서의 성공 또한 해보고 싶고요. 그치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코인 시장 사실 일반 투자자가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고, 대형 세력들이 모든 정보를 선점하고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때쯤이면 이미 다 끝나 설거지 역할만 하고 마는 이 현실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세력들만 배불리지 말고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이득을 나눠 갖는 것, 그게 제가 드리는 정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타이밍 맞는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분석한 정보 문자 한 통으로 편히 받아보시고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1000씩 모아서 12억 만드는데 10년 걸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월 50, 100 작은 돈으로 시작해 3년 안에 10억 이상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급등남이었습니다.